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해마다 겨울철은 흔히 헌혈 보릿고개로 불릴 정도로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리는 시기입니다. 올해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혈액 보유량이 3일 밑으로 떨어지면서 적정 보유량을 크게 밑돌고 있습니다. 헌혈 참여가 절실한 때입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중구에 있는 헌혈의 집 Dongseonglo 센터입니다. 15년간 쓰던 공간과 시설을 모두 바꾸고 새 단장했습니다. 헌혈자들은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생명을 나누는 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봉사죠, 이게. 말 그대로 저희 그 하나로서 남들이 필요하니까는 예, 다른 봉사는 못 하더라도 이런 거라도 자주 하면 좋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자주 합니다. 저는 두 달에 세 번 정도?
하지만 혈액 수급 상황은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해마다 겨울철이 되면 벌어지는 일명 헌혈 보릿고개가 올해도 반복된 겁니다. 현재 대구 경북 혈액원이 보유하고 있는 혈액은 2.71분으로 적정 수준인 5일치를 크게 밑돌고 있습니다. 특히 O형과 A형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이제 겨울 방학에 학생들 들어가고 그다음에 날씨가 추우니까 아무래도 우리 시민들이 움츠러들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것들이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시민 여러분, 동절기는 늘 혈액이 부족합니다. 특히 직장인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대구 경북에서는 22만 9천여 명이 헌혈을 했습니다. 2022년보다 4천여 명이 늘긴 했지만 대구 경북 혈액원의 목표 대비 78% 수준에 그쳤습니다. 헌혈자의 60%는 1, 20대로 연령별 헌혈자의 차이가 매우 큽니다. 60대 이상은 단 1%만 헌혈에 동참했습니다. 혈액 보유량이 2일치 미만이면 각 의료기관에서는 혈액 사용에 차질이 생기는 경계 단계가 발령됩니다. 생명을 나누는 작은 실천, 헌혈 참여가 절실한 때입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겨울 농산물이죠. 달성군 화원읍에서 재배되는 미나리가 제철을 맞이했습니다.
올해도 미나리의 향긋한 맛과 아삭한 식감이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달성군 화원읍 볼리리에 있는 미나리 재배단지. 지난 가을에 심은 미나리 수확이 한창입니다. 화원읍과 인접한 옥포읍 일대에서는 지하 200m 암반수를 사용해 친환경 농법으로 미나리를 재배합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 미나리보다 대가 굵고 속이 꽉 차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향이 좋고 이게 우리가 어디 대구 그 미삼축제도 갔지만은 항상 우리 미나리가 알아줍니다. 붉은빛이 나고 선홍빛이 나면 이 미나리를 우리 억수로 선호를 많이 합니다.
화원 미나리는 달성군을 대표하는 겨울 농산물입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등장한 미나리 재배 농가는 어느덧 40곳이 넘었습니다. 이들 농가는 이달 초부터 하루 3톤 정도의 겨울 미나리를 출하하고 있습니다. 수확한 미나리는 하나하나 다듬고 깨끗한 지하 암반수로 씻어내는 상품화 과정을 거칩니다.
아, 예. 원래 반짝 추위가 있어서 걱정스러웠는데 대도 굵게 잘 나오고 농사가 잘 된 것 같고요. 붉은빛도 살짝 도는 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겨울 미나리에 이어 봄의 전령사로 불리는 봄미나리는 2월 중순부터 출하됩니다. 아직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화원 미나리를 보면서 봄 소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지속되는 경기 침체로 올겨울 사랑의 온도탑도 예년처럼 끓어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내수 경제가 잘 돌지 않아 후원이 줄어들고 고물가까지 겹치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무료 급식소들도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최근 위화감을 주는 무료급식소라는 간판을 내리고 행복한 한 끼 나눔을 이어가고 있는 봉사단이 있어 눈길을 끕니다. 우성문 기자가 행복한 한 끼 나눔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한낮에도 온도계 수은주가 영하권에 머문 겨울날, 점심시간이 임박하자 달서구 성당동 한 봉사단 건물 안으로 어르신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여 년 급식 봉사를 해온 이곳은 지난 연말까지 걸려있던 무료 급식소라는 간판을 떼고 행복한 한 끼를 나누는 곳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위화감을 주는 무료 급식이 아니라 밥 한 끼 나누기 위해 모이는 곳이라는 의미를 강조한 겁니다.
계속 이 무료급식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이 무료급식하는 자체를 꺼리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한 한 끼로 바꾸니까 친구들끼리 행복한 끼에 밥 먹으러 가자는 이런 이야기가 대화가 되는 것 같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웃들과 점심 한 끼 함께 하려고 모인 어르신들에게 단순히 식사 대접만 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 공연과 영화 상영도 합니다.
경품 추첨에 당첨되면 후원받은 생활용품을 덤으로 받는 행운도 얻을 수 있습니다. 봉사단원들은 밥상 물가는 오르고 서민 경제가 힘들어지면서 이곳을 찾는 어르신들은 늘어나고 있지만 최대 350명밖에 수용할 수 없는 것을 아쉬워합니다.
어려움은 많지요. 주위에 요즘은 어른들이 많이 계시고 홀로 계시는 분도 많고 해서 이렇게 급식한데 한 끼라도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하고 집에 가면은 내 몸은 조금 고단해도 참 흐뭇하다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겨울은 경기 침체로 사랑의 온도까지 내려간 상황. 사랑의 온도탑 모금 캠페인 종료일을 불과 20일 앞두고 있지만 아직 대구 지역 나눔 온도는 목표인 100도에 미달하는 84.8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랑의 온도가 냉각되지 않도록 작은 나눔이라도 실천하려는 온기가 더 필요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수호신처럼 모셔왔던 당산나무가 어느 날 베어진 채 발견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도로 확장 공사를 하던 중에 잘려나갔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수십 년 넘게 모신 당산나무가 하루아침에 없어지자 마을 사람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야산의 중턱. 어른 몸통만한 굵은 나무 여러 그루가 잘린 채 누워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새끼줄이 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뒤로 나무들이 몇 그루 쓰러져 있는 가운데 한 나무 앞에는 누군가 제를 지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잘린 나무는 수령 100년생으로 추정되는 느티나무. 생존해 있는 노인들의 말에 따르면 마을 사람들은 적어도 80년 전부터 이 나무를 당산나무로 모셨습니다.
옛날에 마을마다 그 수호신 당산나무를 하나씩 지정해가지고 정월 대보름날 이제 이렇게 제사를 모시고 이제 이래 새끼를 구워서 가에 이제 두르고.
당산나무는 마을 사람들에게는 수호신이었습니다. 마을에 풍년이 들고 화가 없으면 당산나무가 마을을 지켜준 것이라고 믿어왔기 때문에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당연히 저희는 당산나무가 있으면 동네가 안녕하리라 생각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당산나무가 베어졌다니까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뭐 이상하잖아, 그렇죠, 마음이.
마을 사람들은 당산나무 주변에서 도로 확장 공사가 시작된 직후인 지난해 11월쯤 잘려나간 나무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실제 공사 안내판은 착공일을 작년 10월로 가리키고 있지만 누가 왜 나무를 잘랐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호신을 모시는 나무가 옛날 같으면 굉장하잖아요. 일단은 관계자들이 와가지고 어른들을 모셔놓고 사과를 먼저 해야 한다 것입니까? 사과를 하고 이렇다 하고 잘못된 거는 나무를 빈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살릴 수도 없고.
이 마을 사람들은 매년 음력 1월 14일이 되면 당산나무에 가서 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올해 정월 보름은 당산나무 없이 보내야 한다는 사실에 마을 사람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이제 시선은 당산나무를 누가 왜 잘랐는지로 향합니다. 이 나무는 도로 건설 공사 과정에서 벌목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발주처인 달성군과 시공사 모두 유감의 뜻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천혜열 기자입니다.
달성군 현풍읍 부1위의 수호신이었던 당산나무. 마을 사람들의 오래된 기억 속에 이 나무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내가 60 넘인데 그때 나무에서 그때 당시에도 그 나무가 원나무는 100년이 넘었는데 나무를 이쪽으로 옮겨서 옮겼다 하더라고. 그게 한 7, 80년 됐다 하더라고.
이제 시선은 이 나무를 누가 왜 뱄느냐에 쏠립니다. BTV 취재 결과 부1위 당산나무는 도시계획도로 확장공사 과정에서 근로자에 의해 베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렇게까지가 확장이 되는 거거든요.
공사 현장 관계자는 지난해 11월 벌목 당시만 해도 이 나무가 당산나무인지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령이 이쪽에 나무 중에 한 개가
숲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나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 살 빠졌는 게 요 사진이거든요.
나무 주변에서 발견된 새끼줄, 당산나무 앞에 있던 술과 제를 지낸 흔적도 모두 벌목 당시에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하고 눈이 돌아가면 건드리진 않는데 왼쪽에서 벌써 기준이라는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근데
작업자들이 당산나무라는 생각을 자체를 못하다 보니까 숲이 워낙 우거져 있는 상태에서 저희들이 고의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공사를 하기 위해서 작업자들이 근로자들이 어렵다 보니까 그렇게 벌어졌는 거고.
주민 설명회 개최 여부도 쟁점입니다. 달성군은 설계가 끝난 4년 전에 주민 설명회를 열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정확한 근거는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설명회가 열렸다면 주민들이 당산나무의 존재를 알렸을 텐데 아직까지 설명회 개최를 기억하고 있는 주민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을분들이 많이 속상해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심정적으로는 이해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된 부분은 조금 마을분들하고 우리 회사 측하고 원만하게 이래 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벤 나무를 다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주민과 시공사, 발주처인 달성군이 이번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오는 31일 치러질 예정이었던 대구 중구의회 보궐선거가 4월 총선으로 연기됐습니다.
불법 수의계약 의혹으로 제명됐던 권경숙 의원이 법원 결정에 따라 의원직을 유지하게 되면서 선거를 치를 법적 근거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중구선거관리위원회는 보궐선거 실시 여부를 논의하는 회의를 열고 보궐선거를 오는 4월 10일 총선에서 함께 치르기로 결정했습니다. 보궐선거에서 선출할 구의원도 기존 2명이 아닌 1명으로 바뀌었습니다. 불법 수의계약 의혹으로 제명된 국민의힘 권경숙 의원이 제명 처분 취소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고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면서 의원직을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보궐선거는 주소지를 선거구 밖으로 이전하면서 의원직을 잃은 더불어민주당 이경숙 전 의원의 빈자리를 채우는 선거만 치러지게 됐습니다. 보궐선거가 연기된 건 공직선거법에 따른 것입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을 보면 지방의회 의원 정수의 4분의 1 이상이 거론되어 보궐선거를 실시하는 때에는 거론된 의원 전원에 대해 실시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중구의회 정원은 7명으로 4분의 1이 넘는 2명이 거론된 상태였지만 권경숙 의원이 복귀하면서 선거를 치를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당초 중구의회 의원 보궐선거는 의원 정수 4분의 1 이상 거론으로 인하여 1월 31일에 실시될 예정이었으나 중구의회 의원 거론 변동 통보에 따라서 의원 정수 4분의 1 이상 거론이라는 요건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거론 의원 1명에 대해서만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와 동시에 실시하게 됩니다.
이로써 오는 11일부터 이틀로 예정됐던 후보 등록과 26일과 27일 사전투표 등 모든 일정이 다 총선과 같은 일정으로 미뤄졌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보궐선거에 박지용 대구시당 수석 부대변인을 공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당의 과실로 발생한 공석에 대해서는 공천하지 않겠다며 무공천을 선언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한편 불법 수의계약 의혹으로 제명됐다가 법원의 결정으로 복직한 권경숙 중구 의원이 대주민 사과를 했습니다. 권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불미스러운 일로 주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앞으로 중구 의원의 직분에만 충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원 제명은 징계 재량권을 남용한 것이 분명하다며 앞으로 본안 소송에서 잘 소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북 울진의 대표 특산물 대게가 제철을 맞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보다 수확량이 늘면서 죽변항에도 활기가 넘친다고 합니다. HCN 공희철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업을 마친 대게잡이 자망 어선이 죽변항으로 하나둘 들어옵니다. 오전 8시 30분 어선에서 잡아올린 붉은 빛깔의 울진 대게가 자태를 드러냅니다. 눈 깜짝할 사이 위판장에는 살이 차오른 대게로 가득 찹니다. 이렇게 크기별로 선별된 울진 대게는 곧이어 경매를 통해 오늘의 시세가 결정됩니다. 경매가 시작되자마자 중매인들의 눈치 싸움도 빨라집니다.
지난달부터 위판이 이루어진 죽변항에서는 하루 평균 60여 척이 조업에 나서고 있는데 올해는 대게 풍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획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물량이 작년에 비해서 한 1톤에서 2톤 정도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현재까지 많고 금액대는 작년에 비해서 한 3,000원에서 4,000원 정도가 지금 하락이 돼 있고요. 지금 그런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울진대게는 크기가 큰데다 맛이 달아 찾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아, 또 끝내주죠, 울진대게. 울진대게는 명품이에요. 예전에 임금님 진상품에 올렸던 명품이기 때문에 울진대게는 알아줘요. 여기 차들도 많이 오잖아요. 강구 영덕에서 다 울진대게 사가요.
대게잡이 어민들은 늘어난 수확량만큼 대게 소비가 더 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원래 작년보다 대게 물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뭐 살도 괜찮고 수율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물량이 많아서 대게가 많이 어가도 좋고 많이 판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겨울철에 시작되는 대게 조업은 평균 5월까지 이어지지만 대체로 3월 중순까지가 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
경북 예천의 대표적인 특산품 은풍준시도 본격 출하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에게 진상됐을 정도로 귀한 곶감이기도 한데요.
지난해 이상기온으로 꿀벌의 활동이 줄어들면서 올해는 생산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LG헬로비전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천군 은풍면 동사리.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곶감 만들기에 분주합니다. 이곳에서만 생산되는 은풍준시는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수작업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감을 깎아 건조대에서 60일 정도 말린 후 2, 3일마다 아침에 널고 저녁에 걷어들이는 과정을 7번에서 8번 정도 반복합니다.
부족하지만 임금님의 진상품이라는 맛과 품질을 보장하기 위하여 정성을 다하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수작업으로 감을 깎으며 건조를 하며 은풍준시 특유의 하얀 분을 생성함으로써 맛과 향이 뛰어난 은풍준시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은풍준시 생산량은 3,300접, 약 15톤 정도로 지난해 12,000접의 30% 수준입니다. 지난 봄 이상기온으로 꿀벌의 활동이 줄어들면서 생산량도 크게 줄었습니다.
원래 봄에 저온 피해로 인해 가지고 벌이 수정을 못 시켰어요. 원래 벌이가 수정을 시켜줘야 우리 동네 꽃감은 특히 벌이가 수정을 안 시켜주면 수정이 안 되는데 벌이가 활동을 못하는 바람에 수정이 안 됐습니다.
곶감 표면에 하얗게 묻어있는 특유의 자연 당분으로 당도가 높고 쫄깃한 식감이 특징인 은풍준시. 올해 생산량이 크게 줄면서 더욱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경북대가 올해 학부 등록금을 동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계열별 학기당 등록금은 인문사회 계열 178만 원, 공학 계열 233만 원, 의학 계열 450만 원 등으로 결정됐습니다. 경북대는 지난 2009년부터 16년간 학부 등록금을 동결 또는 인하해 왔습니다. 지역 사립대들 역시 이달 중으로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등록금을 결정할 예정이지만 동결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구 남구와 전남 신안군의 자매결연으로 남구 명예섬으로 지정된 추포도의 음식 관광 테마 명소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총 420억 원이 투입되는 이 프로젝트는 신안군에서 추진한 관광 사업 중 최대 규모이며 2027년까지 암태 추포도 일원을 섬 음식 주제의 테마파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남구는 올 상반기 중에 추포도의 남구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제작해 설치하고 남구의 섬 추포도 선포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달서구가 일상돌봄 서비스 사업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일상돌봄 서비스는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대상에게 재가 돌봄이나 가사, 병원 동행, 심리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질병, 부상, 고립 등으로 돌봄이 필요한 40세 이상 64세 이하 중장년이나 질병 등을 앓고 있는 가족을 돌보거나 그로 인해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13세에서 39세 이하 청년입니다. 이들에게는 6개월 동안 한 달에 12시간에서 최대 72시간까지 기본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특화 서비스로 병원 동행이나 심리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축구 대구FC가 2024 시즌 담금질을 위해 태국 치앙마이로 동계 전지훈련을 떠났습니다. 대구 선수단은 이달 말까지 태국에서 조직력을 정비한 뒤 경남 남해에서 실전 감각을 올리는 훈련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수성구 묘광사가 소장하고 있는 묘법연화경과 군위 인각사의 석조 아미타여래 삼존좌상, 목조대자를 대구시 유형문화재로 지정했습니다. 이로써 대구에 있는 유형문화재는 모두 332건으로 늘었습니다. 달성군이 중장년 구직자를 채용하는 기업에게 채용 3개월 후 월 30만 원씩 최대 6개월 동안 지원합니다. 참여자에게도 2회 한도로 분기별 90만 원씩 최대 180만 원을 지원합니다. 화원초등학교와 구지초등학교, 대구 북중학교와 평리중학교 건물 총 6개 동이 개축됩니다. 임대형 민간투자사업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완공 예정일은 오는 2026년 7월입니다.
대구 경북 혈액원의 혈액 보유량이 2.71분으로 기준치인 5일치를 크게 밑돌고 있습니다.
소중한 생명을 나누는 헌혈에 많은 이가 동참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